우리는 부흥하면 쉽게 번창하고 성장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부흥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하야라고 합니다. 그 뜻은요, 소성케 하다, 다시 살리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일 수 있어요. 이 하야, 부흥이라는 말은 유다의 옛 자아를 죽이고 이들의 믿음을 다시 소성케 해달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유다 백성들이 다시 회복되길 간절히 원했습니다. 부흥의 시작은요, 바로 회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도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깨달을 때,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회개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부흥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학업 가운데, 사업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진정한 회복이 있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십시오. 그럴 때 주님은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이 이루어져 우리의 삶과 교회가 소성케 되는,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